막말로 주식이 돈 넣고 돈 먹는 곳인데 돈 넣고 돈 먹을 수 있게 확실하게 도와주고 보여주는 전광판 같은 게 호가창입니다. 멍 때리면서 보고 있으면 당장의 극적인 변화는 없어도 장기적으로 어떻게 해야지 돈을 넣고 돈을 먹을 수 있는지가 보이기 때문에 호가창에 시간을 투자하는 것만큼 확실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10월 31일 월요일 시장, 벌써 10월 마지막 시장인데 오늘은 느낌만으로도 느껴지는 게 올해 들어서 거래대금이 코스닥 기준으로 가장 적은 날인 것 같습니다. 수치만 보더라도 아직 장이 끝나진 않았지만 이 수치가 한 장 끝났을 때 4조 원 정도 된다 치더라도 4조 원의 거래대금이면 거의 3년 만에, 제가 기억하는 한 2019년 말쯤 이때 이후로 3년 만에 거래대금이 최저치까지 내려왔습니다. 뭐 중간에 자세히 확인해 보면은 비슷한 수치가 있을 수 있겠지만 거의 3년 만에 이렇게 거래대금이 돌아왔다는 것은 이제 증시가 이상한 상황이 아니라 그냥 원래 본질로 돌아갔다고 생각하는 게 더 쉬울 것 같습니다. 더 이상 2020년, 2021년처럼 무지성 상승과 거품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과거의 우리나라 증시처럼 움직이겠다. 원래의 성질로 찾아가겠다라고 돌아가겠다라 편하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2020년 전에 저도 정책이어서 유동성이 끊겨버린 지금 같은 시장을 좋아하지 않지만 지금은 2020년과 달리 제가 거래대금을 우선순위로 추종하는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종목은 반드시 나와줄 것이며 그 나오는 종목들은 쉽게 찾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영상 제목처럼 끝까지 간다라 했는데 며칠 전부터 말씀드리는 나스닥 추세가 정말 중요합니다. 앞으로의 방향을 결정지을 수 있는 게 추세이기 때문에 추세는 절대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확실한 선택권이 생긴 게 이 자리에서 손절이 나갈 때까지 끝까지 가던지 아니면 올라가는 과정에서 적당히 익절을 하던가 끝까지 한번 장기 투자로 버텨보던지 확실하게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증시가 단기간 안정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나스닥 기준으로 금요일에 반등했던 저점을 다시 깰 때까지는 묻지마로 버틸 수가 있습니다. 옆에서 뭐 금리 인상이 뜨든 무슨 악재가 뜨든 간에 묻지마식으로 버틸 수가 있는 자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코스피가 최근에 제가 계속 기억하고 있는 자리인 2256포인트 이거를 깨면서 종가를 형성하는 게 아닌 이상 나스닥도 문제없고 코스피도 문제없고 지금은 시장의 거래대금이 작은 게 흠이긴 하지만 지금 추세를 절대 무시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증시가 단기간 안정화되고 있으며 또 신기한 게 신용잔고가 16조에서 17조 사이에 딱 맞춰져 가지고 더 이상 줄지 않고 이제 본격적인 안정기로 들어가려 하고 있습니다. 나스닥과 우리나라 외국인의 수급 정도만 보고 똑같이 대응해 준다면, 종가 기준으로 자리만 잘 볼 수 있다면 지금 모양이 예쁘게 잡혀있기 때문에 아주 쉬운 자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거래대금이 없어도 지금 소수의 종목들이 움직이는데 삼성전자가 오늘 4% 반등이 나왔습니다. 주말에 올려드린 영상처럼 오늘 삼성전자가 바로 살아날 수 있다면 이 전체적인 종목들의 모양이 잘 잡히면서 상승 추세를 유지할 수가 있다 보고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증시가 상승하게 된다면 저는 적당히 먹을 수 있는 구간이 한 이 정도까지, 제 그냥 눈대중으로 봤을 때 느낌상 이 정도까지가 그냥 적당히 먹을 수 있는 자리고, 최대치가 한 이 정도 2400 정도라 생각하며 그 이상으로 넘어간다면은 욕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장기적인 하락 추세에서 완전히 벗어난 게 아니기 때문에 증시가 장기적인 상승 추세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라서 지금 분위기가 좋다 하더라도 그 2400 이상은 욕심이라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를 보면은 뭘 해야 될지 알 수 있을 텐데, 증시가 여기서 더 올라갔을 때 ETF 기준으로 매수를 하면은 혹시나 잘못되었을 때 리스크가 커집니다. 딱 오늘까지만 매수 타이밍이지 여기서 더 올라갔는데 기술적 반등으로 나올 만큼 나온 상태에서 상승에 접근한다면 실패했을 때 잃어야 될 게 많습니다. 항상 말하지만 얻어야 될 게 더 많을 때 접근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삼성전자만 보더라도 저점에서 10% 이상 반등이 적지 않게 나왔습니다. 그러므로 내일 시장도 상승한다면 거기서부터는 절대 따라 붙으면 안 되며, 내가 이 자리에서 매수했을 경우에 어떤 것을 잃어야 되고 어떤 것을 얻을 수 있는지 계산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걸 계산하고 감수할 수 있어야 매수를 결정하던가, 아니면 자신 없다면은 단타만 치던가 아무것도 하지 않던가. 제가 어떻게 하라고 그걸 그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이 자리에서 뭘 할 수 있을지 스스로 계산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오늘은 거래대금을 봤을 때 저도 하루 종일 금양이란 종목에서 붙어 있었는데 마지막 피날레가 나오는 상황을 생각했습니다. 제가 생각한 그림은 보통 이런 식으로 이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오른 종목이 또 말이 안 되게 오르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어떤 경우냐면, 자, 보시면은 딱 여기까지 올랐는데 아, 이게 말이 되나, 저점에서 몇 배가 오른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 뒤에도 계속 오르는 상황을 말합니다. 그 뒤에 20% 오르고 또 뒤에 18% 오르고 또 뒤에 오르고 이런 것들을 마지막 피날레라 하는데 오늘 금양이 장 시작하고 나서 장 초반에 15%, 20% 순식간에 치솟을까봐 그 상황을 기대하고서 하루 종일 금양에서 보냈습니다. 근데 오전에 발라먹을 계획이라서 오전에만 매매하고서 그 뒤에 손을 대지 못했습니다. 마지막 피날레가 오전에 나오면 그걸 활용하기가 정말 쉬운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건 질질 끌면서 결국에 15%까지 가긴 했지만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서 저랑 맞지 않았기 때문에 오전에만 잠깐 매매하고 하루 종일 구경만 했습니다. 보통 이런 종목은 이제 제가 함부로 손댈 수 없을 정도까지 오른다면은 저는 쿨하게 관심 종목에서 삭제를 해버리는데 역시 공부에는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하루 종일 보면서 호가창으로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공부했는데 저만의 공부 방법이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호가창을 그냥 멍 때리고 보고 있으면 그거 자체가 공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막말로 주식이 돈 넣고 돈 먹는 곳인데 돈 넣고 돈 먹을 수 있게 확실하게 도와주고 보여주는 전광판 같은 게 호가창입니다. 멍 때리면서 보고 있으면 당장의 극적인 변화는 없어도 장기적으로 어떻게 해야지 돈을 넣고 돈을 먹을 수 있는지가 보이기 때문에 호가창에 시간을 투자하는 것만큼 확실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내 영역이 아니면은 관심 종목에서 삭제, 이 말이 맞긴 하지만 저도 예전 같으면 완전히 삭제해서 쳐다보지도 않았는데 요즘에는 어차피 거래대금도 없고 할 것도 없어서 공부할 겸 거래대금이 많은 이런 종목들 어디까지 오르는지 보고 또 올랐을 때 어떻게 무너지는 과정을 밟는지, 지금 어디가 고점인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무너지는 과정까지 공부를 할 수 있다면 그것만큼 좋은 공부가 없을 것 같습니다. 금양은 오전에 프로그램이 생각보다 매도가 나오지 않아서 시작하자마자 한 2, 30만 주 정도 매도가 나오고 거기서 더 이상 매도가 나오지 않고 오히려 매도량이 줄어들면서 주가를 끌어올렸는데 어차피 프로그램의 마음대로 움직였기 때문에 프로그램의 결정으로 이런 결과가 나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종목들처럼 시작하자마자 전날 매수했던 물량 전부 다 던져버렸다면 인정사정 볼 것도 없이 그대로 시장가로 박았다면은 마이너스 10% 이상 이렇게 나올 수도 있었을 텐데 오직 프로그램의 결정으로 인해서 오늘도 주가가 이렇게 됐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보던 게 금양이랑 요즘에 눈 씻고 찾아봐도 이만한 걸 찾을 수 없는 네옴시티 관련주 한미글로벌과 유신 정도에서만 하루 종일 시간을 보냈습니다. 한미글로벌은 오늘이 아니더라도 어제 저번 주까지만 하더라도 완전히 보유자의 영역이었습니다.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는 상태. 신규 진입으로 따라 붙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태지만 끝까지 오르고 있으며 이 한미글로벌이 끝까지 오르는 부담감 때문에 저는 유신 쪽에서 공략을 했는데 장중에 가지지 못하고 버티지 못하고 그냥 던졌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지금 괜히 던졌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신고가를 앞두고서 생각보다 못 올리길래 적당히 끊어냈습니다. 제가 바라던 게 한미글로벌이랑 좀 다르게 각자 움직였으면 좋았을 텐데 워낙 한미글로벌의 영향을 많이 받다 보니까 이게 혼자 움직이는 종목이면 충분히 오늘 신고가를 힘차게 뚫어서 시세가 나올 법 했는데도 장중에 너무 답답했지만 지금 자리를 봤을 때 신고가를 뚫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증시의 반등이 지속되기를 바라며 11월 시장은 10월보다 더 좋은 시장이 만들어지길 바랍니다. 이번 달 고생 많으셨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